안녕하세요. 화봉! 어, 오늘은 거실 창틀 어, 필름 작업을 했습니다. 필름 작업을 하는 이유는 보관할 때 비나 먼지를 최대한 맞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요. 이거 정말 힘들어요. 이렇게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, 저희는 거실창이나 높이가 높은 창들은 틀과 유리를 분리해서 보관합니다. 왜냐? 당연히 정상적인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창틀 유리 같이 끼워 놓으면 정상적인 컨디션을 내기 위해서는 꼭 이렇게 틀 따로 유리 따로 보관하는 거 꼭 생각하시고 구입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파란색 스트레치 필름으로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저도 마음이 좋습니다. 비와 먼지에 해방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아직까지는 제 가족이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한 깨끗하게 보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거실창 필름 작업 한 거 보여드렸고요. 주말입니다. 장마입니다. 비 항상 조심하시고 주말 그래도 잘 즐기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상 화봉!